안녕하세요. 금호동에서 살고 있는 약수암 김정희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선생님 그래도 이제 채널의 구독자들이 많이 늘고 있어요.
와, 많이 늘지.
<laughs> 어떠세요?
좋지.
<laughs> 어?
기분 좋지.
뭐 한 달 전만 해도 <laughs> 안 는다고.
어, 기분 좋지.
뭐가 제일 좋으세요? 그래도 뭐 목표가 있으세요? 뭐, 뭐, 어,
목표가 어디 있어? 그냥 그래도 뭐, 뭐, 이제 관심 있게 봐주니까 좋지 뭐.
네. 어, 이제 선생님의 매력을 좀 사람들이 아나 봐요.
음. 어, 조금씩 이제, <laughs>
<laughs> 우리 그거 기억나세요? 우리 진짜 옛날에 맨 처음 찍었을 때 기억나세요?
어, <laughs>
그, 그, 그때는 어떠셨어요? 지금 생각해보면?
기억 안 하고 싶다. 어, 그런 기억은 할 필요.
<laughs> 제가 꼭 영상을 소장해놓고 <laughs> 놓겠습니다.
아, 아, 기억 안 하고 싶어.
더 잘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오늘 남, 남자 사주 하나 가져왔어요.
음.
사주 좀 봐주세요.
네, 네. 여기는 큰 문제가 없는데.
아, 문제가 없어요?
어, 큰 문제가 없어.
오, 어, 어떤 좀 사람,
그냥 무난하다? 이, 지금 이 현세로 이렇게 딱 놓고 보면 무난하고 편안하고, 음, 근데 마음을 이렇게 들여다보면, 어, 외롭다?
어, 네. 외롭다. 왜?
짝이 없나 봐.
아, 그래요?
어, 짝이 없나 봐.
오,
짝이 없, 없다. 그러니까 외롭지?
왜 근데 짝이 없을까요? 그게 본인이 뭔가 눈이 높아서?
아니야. 그런 거보다도 사주 자체가 사람을 만나면 맺음이 힘든 사람이 있어.
아,
이 사람은 문제가 뭐 없다.
음,
뭐 여자한테 친절하게 대해준다.
네. 음,
어, 뭐 그런 여자한테 친절하게도 대하고, 내가 봤을 때는 어, 사주 자체를 놓고 보면 사람이 정직한 면도 있고, 어, 그리고 또 고지식한 면도 있고, 어, 또 이렇게 보면은 외골수에 가깝단 말이지.
아, 그래요? 음, 음,
그 외골수니까 고지식한 면을 갖고 있잖아.
네네네네.
그 응용보다는 어, 좀 이렇게 정직한 면을 갖고 있다.
네네네. 네.
이렇게 하는데, 근데 이 사람 사주 자체가, 사주 자체가 사람을 만남은 만남을 가질 수 있는데 내 여자의 여자의 자리가 없는 거야.
음, 음.
그 짝을 짝을 맺기가 힘이 드는 거지.
음. 사주가 원래 그런 사주라고 하는데 그걸 좀 바꿀 수도 있어요, 본인이 노력하면?
응. 바꿀 수는 있지. 음, 바꿀 수는 있는데 근데 사주 자체에서 아마 사람을 밀어내는 사주는 옆에 가까이 두기가 힘이 들어.
어. 아, 진짜.
그러니까 우리가 쉽게 말하자면 연애로는 순조로운데 이제 결혼으로는 힘이 드는 사람이 있잖아.
네. 어, 이 사람이 그런 사람이에요?
응. 그렇지. 연애는 얼마든지 할 수 있어.
아. 네네네.
밖의 여자는 만인의 여자는 내 여자가 될 수 있어도 근데 한 여자를 내, 내 여자로 만들기가 힘이 드는 사람이지.
네네네. 음, 선생님 말씀대로 이 사람 혼자예요, 지금.
응. 응. 아, 그래.
아, 혼자인데, 그러니까 선생님 말씀 딱 맞아요.
그러니까 외로운 거지. 응.
지금 혼자인데, 앞으로는요?
응. 근데 이 사람은 있잖아. 하고 싶어 해.
아, 겨, 네네네.
결혼도 하고 싶어 하고, 어, 가정도 이루고 싶고, 그리고 내 자손도 있고 싶고, 다 있고 싶어 해.
네네네. 네네. 네네네.
있고, 하고 싶어 한단 말이지.
음,
근데 그게 안 되는 거야. 이 사람 또 내 마음이 정직한 사람이니까 내 마음이 딱 가야 돼.
음.
그 여자에 대한 확신, 여자에 대한 믿음, 이게 있어야 되는 사람인 거지.
아, 진짜. 어. 아, 그래요?
응,
어, 이 사람이 잘난 사람이거든요, 되게.
응,
뭐, 외모도 그렇고, 뭐, 뭐 다 잘나고, 어느 정도 잘난 사람이에요. 그럼 왜 그, 그, 지금까지 뭐, 사주의 기운이 안 좋다고 해도 아예 기회가 없었을까요, 결혼할?
응. 아, 기회는 있었다. 여자는 있었다니까.
근데 본인이 못 잡은 거예요.
여자는 있는데, 그러니까 우리가 연애로는 순조로운 연애가 있고, 내 여자로 만드는 거는 쉽지가 않은 거지.
네네네.
응.
아, 내 여자로 만들기.
그렇지. 연애는 있었어. 오랫동안 여자를 어, 한 십몇 년 만났던 여자도 있고, 그 있어.
음, 어, 그래요? 근데 그런 문제가 이 사람한테 있는 거예요?
있었단 말이지. 이 사람이 그게 확신이 없는 거지.
아,
이 사람 자체에서 확신이 없는 거지. 확신.
아,
확신은 뭐냐면 자기가 확신을 가져야 되는 거지.
아, 자기가.
이 여자를 책임을 지고 내가 이제 가정을 이루고 앞으로 살아가는 뭐 가정을 이루는 것까지도 확신이잖아, 그지?
네네네. 네.
가정을 이뤄서 내가 가정을 돌보고 살아야 되잖아, 그치?
어, 네.
그 이 사람 자체에 확신이 없는 거야.
음,
그러니까 자기 일적인 부분은 일은 열심히 하는 거니까 일은 열심히 하고 연애도 한단 말이지.
음, 음. 네네네.
연애를 못하는 사람이 아니야.
어, 음,
연애를 안 해봤던 사람이 아니란 말이지. 연애는 다 해봤단 말이지.
네네네.
그리고 또 사랑도 할 수 있는 사람이고, 이 여자는, 이 남자는 외로움이 많은 사람이기 때문에 여자 없이는 또 안 돼.
네네. 음,
여자를 또 좋아하는 사람이야.
그렇구나.
여자를 좋아하는 사람이고 여자 연애도 해봤던 사람이고 사랑도 해봤던 사람이야.
아, 음, 음,
다 해봤는데 결혼이라는 자체는 현실이잖아, 그치?
음, 그쵸, 그쵸.
현실인데 그 현실을 못 받아들이는 거야.
선생님 보시기엔 이 사람은 결혼하는 게 맞아요?
음.
아니면 그냥 혼자 사는 게 맞아요?
근데 내가 봤을 때는 이 사람은 결혼하는 게 안 보여.
아, 평생이요?
어, 어.
아, 그래요? 와. 본인이 되게 노력을 해도 할 수가 없는 부분이에요?
그렇지. 응.
와.
그러니까 결혼이라는 자체는 울타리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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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거기에 대한 확신이 없다니까.
아, 진짜. 근데 만약에 이분이 원하면 무속적으로 해가지고 결혼을 할 수도 있어요.
응. 할 수도 있지.
아, 아, 뭐.
있지. 한다니까. 여자가 없어서 못하는 게 아니잖아.
아, 무슨 비방을 쳐가지고 이 사람을 그렇게 할 수는 있는 거예요?
그렇지. 응. 그거 생각을 바꿔도 되는 거지, 이 사람은.
음, 생각을.
근데 이 여자는 연애는 이 여자하고도 할 수도 있고 저 여자하고 할 수도 있고 한단 말이지. 연애를 이 사람 외로움증이 있으니까 이 여자도 만나고 그러니까 어 그걸 보고 왜 남자들 남자들이 왜 연애만 하려고 하지 결혼한 한 여자인데 구속을 안 하고 싶은 거지.
음, 네네네.
쉽게 말하자면 이 사람이 그렇다는 거지.
그쵸, 그쵸, 그쵸. 아,
한 여자인데 자기가 구속당하기가 싫은 거지.
아, 진짜.
응,
보통 이렇게 결혼을 이렇게 늦게까지 안 하면 제일 답답한 건 누구일 것 같아요?
응. 부모지.
부모죠.
응.
<laughs> 부모는
부모는 속 터지 뭐, 속 터지지 뭐.
<laughs> 그래도 못해요.
어, 내 새끼가 잘났는데, 어? 내 새끼가 인물도 좋고, 어디 가면은 빠지지도 않은데, 어?
네. 오, 네.
근데 결혼을 안 해. 그럼 부모는 속 터, 속이 터지지 뭐.
오. 아, 그래요.
천불나지. 근데 내가 봤을 때 이, 이 사람은 여자를 좋아하는 사람이야.
아,
<coughs> 여색을 좋아하는 사람이라니까.
제가 그 부모 사진 보여드릴까요?
음.
이렇게 생겼어요, 엄마가.
아, 엄마도 성, 성미 좋으네.
아, 그래요? 되게 성격 좋아요?
음. 아, 저, 좋아.
어, 이 어머님이 아들 결혼시키려고 엄청 노력을 하는 사람 중이에요, 아직도.
하통하시고. 음, 음, 음.
근데도 못하, 못한다고 하니까 되게,
하통한 사람이네. 엄마가 굉장히 하통하고, 그리고 저기 뭐야, 그 째째한 엄마는 아니야.
네. 오. 아, 진짜. 째째한 사람 아니에요?
음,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어. 아, 근데 이, 이분이 제가 누군지 알려드릴게요. 이분은 그 배우 김승수 씨예요.
김승수.
제가 사진, 김승수.
옛날 사람 아니야?
네, 이분이 뭐 아침 그 드라마에 이제 비티에스예요. 좀 잘 나가는. 이렇게 생겼어요.
음, 아, 그러니까 연애만 하고 싶은 거야.
잘, 그러니까 다 가졌잖아요.
한 여자한테 구속 안 하고 싶다니까.
이 외모 이렇게 생겼는데, 이렇게 잘생겼는데, 그리고 뭐 돈도 어느 정도 있을 건데.
음, 음,
저, 그래서 이제 미우새라고 거기에 이제 나와가지고 소개팅도 해요. 막.
음, 음, 음.
그, 그 정도로 이제 노력을 한단 말이에요. 그래도 못한다니까 너무 안타깝네요, 이 사람. 그러면은 만약에 선,
고지식하다니까. 이 사람은 자기 마음이 확실한 사람이야.
음, 만약에 선생님한테 손님으로 오면 어떻게 해요? 이 사람을 어떻게든 결혼시키게 만들어요.
그렇지, 만들지. 음, 만들지.
아, 만든다.
음.
만든다. 어, 저는 궁금한 게 이런 결혼은 부모와의 궁합도 중요한가요?
부, 부모하고 그렇지.
자기 부모? 결혼.
들어오는 사람이잖아. 남자는 여자를 데리고 들어오잖아. 그치?
음, 네네네.
데리고 들어오는 것이니까 이제 한 가정의 한 식구가 되는 거잖아.
네네네네.
새로운 사람이 집으로 들어오는 것이니까.
음,
근데 우리가 왜 남녀가 둘이가 좋으면 된다 그러잖아.
음,
실질적으로 남녀 둘이만 좋아서 되는 게 아니라 이 부모님하고도 맞아야 돼.
음,
그게 엄청 중요해. 그래서 결혼은 옛날 어르신들이 하시는 말씀이 결혼은 집안끼리 한다는 말이 있어.
음, 맞아요.
음. 근데 우리가 연애할 때는 둘이만 좋으면 됐지 뭐 이렇게 얘기를 한단 말이지.
음,
하지만 막상 결혼해서 들어가 보면 둘이가 아니라 주위의 식구가 이제 엄청 많은 거를 좌우를 하거든.
음,
그래서 거기에서 파혼이 되는 경우가 많고 또 결혼을 하다가 살면서 적응을 못해서 이혼하는 사람들도 많고 또 시부모 때문에 가슴에 이 엉어리 져갖고 또 어, 원 맺힌다 한 맺힌다 뭐 이런 얘기도 많이 하잖아, 그치?
음, 음, 음. 아, 네네네.
그러니까 이거는 둘 당사자들보다는 부모도 엄청 많이 중요하지. 음,
아, 그럼 궁금한 게 이 엄마가 그동안 뭐 아무튼 수많은 그 남자가 수많은 여자를 만났을 건데 반대를 한 번도 한 적은 없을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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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엄마가 쿨하신 분인데.
아,
처음에는 젊었을 때는 어릴 때는 엄마가 좀 많이 이렇게 콧대도 좀 세웠겠지. 왜냐하면 내 자식이 잘났으니까 어?
음. <laughs> 그쵸?
좀 월등한 여자 뭐 좀 이제 괜찮은 여자 어 좀 이렇게 했겠지만 지금은 제가 봤을 때는 우리 아들만 좋다면 음 우리 아들만 좋다면 어 둘이만 잘 살면 이제 된다.
어, 맞아요. 네.
이렇게 엄, 엄마 마음은 그러신 것 같아.
음, 어, 요즘에 이제 예능 같은 걸 많이 나와요.
어. 음.
그, 이제 앞으로 이 사람이 이렇게 방송 활동을 하면서 좀 조심해야 될 점이 있을까요?
아니야. 이 사람은 몸에 하면 이 몸에 배어 있는 사람이잖아. 그 자기 관리를 하면서 살아왔던 사람이기 때문에 뭐 굳이 뭐 어 일적인 부분에서는 탈이 있는 거는 아닌 걸로 보이고 일은 순조롭게 흘러나간다 이제 보면 되고 어 가정사도 내가 봤을 때는 큰 문제가 있는 것도 아니고 그냥 내가 봤을 때 다 괜찮아.
음, 음, 음. 네, 네, 네. 아, 그래요.
다 괜찮아. 근데 이제 여기 짝을 만나는 게 이제 골치가 아픈 거지, 그치?
아, 그러니까 그게 너무 안타깝네.
음.
다 괜찮은데.
어, 다 괜찮아. 집안도 괜찮고, 이 사람 일적, 일적인 부분에도 괜찮고, 그리고 사적인 뭐 개인관계, 인, 인간관계, 이런 걸 놓고 봤을 때도 큰 문제가 없고, 그리고 또 금전적인 부분도 문제가 없고, 다 괜찮아.
네. <laughs> 근데 여, 여자가 제일 문제.
다 편안해. 어, 다 편안한데, 이제 여자가, 여자가 이제 여기가 문제인데, 이 사람이 나이가 어린 여자를 하나 보는 여자가 있어.
아, 그래요?
음, 나이가 좀, 나이 차이가 좀 있는 여자.
어, 어, 그래요?
어, 여자는 있어. 있기는 해.
음, 음,
어. 근데 이제 그게 공개적으로 안 나와서 이제 그럴 것 같은데 내가 봤을 때는 여자는 있기는 해.
음,
지금 아예 여자가 없다.
어,
없다. 이거는 아니야.
아, 진짜.
여자는 있어.
네, 무, 음,
있는데 이제 뭐 결혼적인 부분이나 뭐 이런 거는 확신을 가지지 않았기 때문에 결혼 얘기는 나오지는 않는 것이지.
음, 아,
음. 뭐 썸 탈 수도 있고 아니면은 썸, 뭐 썸 정도가 되는 거지.
무, 음.
음.
그래도 무속적인 도움을 좀 받아가지고 결혼은 했으면 좋겠네요.
아, 그렇지.
그래도.
이, 이 사람이 사주도 봐봐. 크게 굴복이 없는 사람이잖아.
그러니까 한 번도 뭐 이런 이슈도 없었고 사실.
어. 그러니까 이 사람 사주 자체가 큰 굴복이 없는 사람이야. 그것도 봤을 때는 막 왜 남자들 또 왜 이렇게 허세 부리고 막 그러잖아. 그런 것도 아니고.
음, 아, 그래요.
어, 고지식한 사람이야.
어,
고지식한 사람이지. 음, 문란한 사람은 아니다.
안타깝네요.
어, 어.
마지막으로 한마디 해주세요.
근데 짝은 하늘에서 내려주는 게 짝이기 때문에 내가 인연을 만들고 싶다고 해서 만들 수 있는 건 아니거든. 그렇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지금 원래가 어, 오십네 살인데 음, 여자는 앞으로도 있는 걸로 보여. 여자는 없지는 않아. 근데 여자는 만날 수 있을 거예요. 내년에도 여자가 또 들어온 새로운 여자가 있고, 여자는 내년에 세 명의 여자가 스, 스쳐간다 이제 했으니까 세 명의 여자는 스쳐가기는 가.
음, 네,
가는데 근데 어, 결혼하는 내 짝은 아니다 이제 보면 돼. 스쳐가는 인연이다 이제 보면 되는 거지. 음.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